네, 오늘은 부산일보 해운대 옛 한진CY 부지 올가을 하이엔드 아파트 분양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재송역입니다. 여기가 센텀 2편안이군요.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에 들어설 2000세대 규모의 하이엔드 아파트가 이른바 올가을 분양에 나선다. 부산의 첫 공공기여 협상제 대상지로 해운대 센텀시티 여권의 마지막 남은 노른자의 땅이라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전망이다. 14일 지역 건설업계와 백송홀딩스에 따르면 한진CY 부지에 최고 67층 높이의 6개 동 2076세대 단지 아파트가 조성된다. 시공사는 롯데건설을 맡았고요. 롯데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뉴엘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비수도권에서는 처음으로 뉴엘 브랜드다는 점입니다. 이 아파트의 대형 평수로 주력인 매수건데 50평대와 60평대 각각 500세대에 공급되는 반면에 30평대 평형대는 120세대에 불과합니다. 하이엔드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높이고 똘똘한 한 채를 선호하는 이들을 관심을 모으기 위한 전략이다. 한진 CY 부지는 수영강을 조망할 수 있고 학군, 교통, 쇼핑 등 센텀시티의 우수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며 사업성이 부산에서도 손꼽힌다는 평가입니다. 만덕하고 센텀 대도시 만덕과 센텀을 연계한 대신도 공사가 완료하면 차량을 통한 교통이 훨씬 용이해지면서 해운대구청 신청사도 인접한 부지로 이전할 예정입니다. 관건은 역시 분양가인데 현재는 평당 4천만원 중후반대 가격이 책정될 전망입니다. 원자재값 상승과 고금리 장기화의 영향으로 부산에서도 우수한 입지의 하이엔드 아파트 중심으로 평당 4천만원 넘나드는 분양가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분양했던 더 비치 프리지오 서밋이 평당 3,300만원으로 부산 역대 최고 분양가를 기록했고 올 초 분양한 테넌바움 294가 평당 4천만원에 근접하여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다음 달 분양을 앞둔 범일동 블랑서밋 74 역시 분양가 한 분양가가 상당히 높을 전망이고, 대우건설이 남천동 메가마트 부지에 추진하는 아파트도 고분양가가 예상됩니다. 한진CY 부지 개발은 공공기여 협상제인 만큼 사업 시행자가 현금과 현물로 2,854억 원의 공공기여금을 냅니다. 첨단산업지역의 사무실과 거주공간을 들어서는 윌콘타워, 수영강 휴목브릿지, 주민편의시설, 수영강 원형 육교 등이 공공기여를 통해 조성될 전망입니다. 백성홀딩스 관계자는 부동산 분양시장의 분위기를 고려해 분양 시점을 조율하고 있으며 올해 9월에서 10월로 예상하고 있으나 상황은 그다지 상황에 따라 그 이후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착공 시기도 올 가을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때 착공되면 2030년께 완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진CY 부지를 비롯해 부산의 공공기여 협상제 대상지들이 제각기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이달 초에 옛 한국유리부지 주택건설 사업 계획을 승인 고시했고, 사업자인 동일스위트는 기장군 일방읍의 지하 2층, 지상 재고 48층 규모의 공동주택 1968세대와 부대공예시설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부산시 3호 공공기여 협상제 대상지인 사하구 다대동 옛 한진진공업 용지 개발 사업도 지난달 주택건설 사업 계획 승인이 고시되었고, 사업자는 3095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와 함께 특급 호텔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남구 우암동 옛 부산 외대부지의 경우 시와 사업자가 이달 말부터 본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고, 사업 시행자는 옛 부산 외대부지에 해양치유센터를 건립하고 치유숲 콘셉트의 공원을 대폭 늘려 공공성 확보를 도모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는 2458세대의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있어요. 현재 한진CY 부지를 보시면 재송역이 있고요. 여기인데, 네, 그리고 여기에 이 지역에 주택구청이 들어서요. 구청사진을 보면 여기 재송역이 있고요. 여기에 한진CY 부지, 여기에 롯데건설에서 뉴에를 지을 예정이고, 여기는 해운대 좀 더 가시면 해운대 문화복합센터가 있죠. 여기 옆에가 해운대 구청이 들어서요. 지금 요 인근에가 이 만덕과 센텀을 잇는 대신동 공사가 한창 중에 있습니다.
센텀시티는 센텀시티.